근데 이 사운드 진짜 이게 최선이냐? 아, 너무 심해. 노코치. 그니까 뭐 럭키도 나오는 거 보면, 잠깐, 나 럭키 잡았는데 얘 왜 물음표야? 너 뭐야?
Wow.
아 진짜? 아 이런 거였어? Oh my god, shut the fuck. Oh my god. Fuck you. Fuck you. Fuck you, 메타몽. 그렇구나. 얘 찾느라 지금 한 삼십 분 걸렸거든? 아, 삼십 분 아니고 한 시간 걸렸어, 한 시간. 건방진 녀석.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여러분, 메타몽은 주변 몬스터로 변신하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레이더를 켜서 메타몽이 나왔다는 표시가 뜨면 주변 몬스터를 제트엘을 켜고 체크하면서 돌아다니셔야 돼요. 와, 싱크빅이다. 아니, 그러면 만화에서처럼 메타몽을 변신, 그 눈이 다르잖아. 얼굴이 틀리잖아, 일반하고. 그렇게 바꿔주든가. 아니, 이렇게 하면 어떻게 알아요. 나는 그 핑크색 껌딱지만 찾고 다녔잖아. 아, 그래도 찾았으니 다행이다. 아무튼 이거는 여기까지.